요청하신 파일 첨부 드립니다.
Hi guys! 고나고입니다. 벌써 연말입니다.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 어, 어느 때보다 제가 정말 다양한 랩탑 리뷰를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지금까지 가장 기발한 랩탑 그리고 재밌는 랩탑으로는 저는 무조건 이게 일 등입니다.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는 이거예요. 무조건 이거죠. 컨트롤러가 내장되어 있는 랩탑이라는 점. 하지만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엄마랑 같이 있을 때는 이렇게 얌전한 랩탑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사실 이대로만 봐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랩탑이에요. 전체적인 사이즈는 최소로 하면서 타이핑은 편하게 할 수 있게 키보드를 정말 가급적 끝까지 밀어서 공간 확보를 했고요. 디스플레이도 베젤을 아주 얇게 만들어서 손에 들고 다니는 사이즈 대비 사용을 할 수 있는 화면 사이즈와 타이핑의 편안함도 너무 좋아요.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십 점 일 인치로 제품 사이즈 대비해서 정말 큰 편인데요. 아이패드 미니나 그리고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옆에 나란히 두고 보면 이 사이즈 체감이 더 될 거예요. 여기에다가 이 화면이 더 커 보이는 이유라면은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화면비 십육 대 십입니다. 평소에 랩탑으로 쓰는 인터넷 서핑, 메일 회신 주고받고 기획안 작성하고 이런 거 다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편한 화면비를 갖고 있어요. 해상도도 이오육공 바이 일육공공으로 아주 높아서 디스플레이 사양과 타이핑 쾌적함만 봐도 그냥 랩탑으로서도 완성도가 되게 좋더라고요. 하지만 여기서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 트랙패드. 이 트랙패드가 이렇게 키보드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. 기존의 업무 대부분을 이 트랙패드로만 소화를 하는 분들이라면 이게 좀 어색하고 불편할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예를 들어 거의 그냥 대부분 나는 마우스를 챙겨 다닌다, 휴대하면서 사용을 하고, 그리고 마우스를 안 쓰는 경우에도 트랙패드로는 스크롤과 어떤 간단한 이동 같은 조작에만 사용을 한다면 그런 용도에서는 이 위치, 트랙패드의 위치가 불편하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 화면이 터치 지원을 하다 보니까 저는 그냥 뭐 손으로 이렇게 바로 갖다 대가지고 터치하는 게 더 빠르고 편할 때가 많더라고요. 자, 이제 그러다가 혼자가 됐다 그러면 두 손으로 살포시 컨트롤러를 덮고 있던 메탈 프레임을 양쪽으로 샥 밀어서 빼줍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 뒤쪽에 마그네틱으로 고정되는 홀더가 있으니까 아주 중요한 이 덮개 까먹지 않게 여기다가 딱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는 뭐 이제 그냥 이건 게임기죠.
완전한 게임기죠. 이 컨트롤러가 손으로 편안하게 잡히는 위치에 딱 있고요. 그리고 뒤쪽으로 트리거 버튼도 평소 익숙하게 사용하는 그 위치에 손에 딱 맞게 있습니다. 추가로 후면 쪽에 커스텀 지정할 수 있는 추가 버튼이 있어서 게임에 따라서 자주 써야 되는 그런 버튼들을 추가 지정을 해줄 수도 있더라고요. 이 무게가 그래도 휴대용 게임기보다는 무겁다 보니까 제일 편한 자세는 뭐 의자 뒤로 반쯤 딱 기대가지고 무릎 위에 올려두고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는 거 하나. 그리고 또 하나는 보스전처럼 집중할 때 써먹기 좋은데 이렇게 책상에 팔꿈치를 대고 그 다음에 눈 가까이 두고 게임하는 자세. 이렇게. 저는 이게 가장 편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게임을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? 여기에 대한 답을 해야 되겠죠. 결론은 무조건 있습니다. 어, 다른 제품들 사실 잘 모르겠고 이거는 확실히 있어요. 그 이유가 첫 번째, 누가 뭐래도 라이젠 육천팔백 유 성능이 저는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. 스파이더맨을 비롯해서 모든 게임을 일구이공 바이 일이공공으로 설정을 딱 해두고 옵션도 가급적 높음으로 했는데요. 내장 그래픽인 라데온 육팔공 엠이 이거를 평균 프레임 오십 정도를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게임을 계속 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제가 이전에도 이런 비슷한 컨셉의 재밌는 휴대용 윈도우 게임기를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된다는 게 신기하다 정도로 평가를 했어요. 근데 이거는 이건 정말로 그냥 할만합니다. 아니 정말 잘 돼요. 완전 잘 돼요. 제가 또 게임을 좀 하잖아요.
뭔 소리지?
아니 이렇게 스파이더맨 게임 했으면 뭐 훨씬 금방 깼을 텐데 플스로 깬다고 오래 걸리지 않았나 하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해봅니다.
뭐지?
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잘 돌아가요. 두 번째는 어설픈 랩탑과 어설픈 게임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설프게 두 가지 용도를 다 잡으려다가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경우가 일단 좀 많았죠. 그런데 이거는 랩탑으로서도 너무 합격, 훌륭한 정도라고 할 수 있는 게 지금 시장에서 십 점 일 인치 작은 사이즈의 윈도우 랩탑에 성능 좋은 제품을 찾으려면은 구입할 수 있는 옵션이 없어요. 전부 그냥 대화면에 큰 사이즈로 된 경량화 랩탑밖에 없는데, 그런데 저는 이렇게 크기가 작은 랩탑이 더 좋거든요. 그냥 어느 가방이건 작은 가방에도 잘 들어가고, 그러면서 동시에 게임기로서도 조이스틱, 방향키 조작감 좋고 트리거까지도 조작하기 쉽게 위치해 있고, 그래서 이거는 뭐 하나 그냥 아쉬운 게 아니라 정말로 랩탑과 게임기 이 두 가지를 다 잘 해낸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제품 일단 랩탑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에 높은 성능까지 원했던 분들이라면 기왕 랩탑 사는 거 게임기까지 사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충분히 살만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재밌는 제품 조금 더 살펴보면 전면 전원 버튼에 지문 인식 센서 들어있고요. 왼쪽 사이드에 에스디카드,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둘 다 있고, 오른쪽에는 유에스비 에이 두 개, 후면에는 유에스비 에이 하나, 풀 사이즈 에이치디엠아이, 그리고 썬더볼트 사 포트 하나와 유에스비 씨 포트도 하나 있습니다.
확장성 넘사벽이죠, 이 정도면. 실제로 게임기로 쓰다 보면은 사이드 쪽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막 그립하기가 어려워지는데 이거를 그냥 다 후면으로 빼버려서 게임을 할 때도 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마우스 동글이나 뭐 키보드 동글, 헤드폰 동글, 그냥 이런 거 필요한 거 뭐든지 연결하고도 남는 수준이에요. 재밌는 게 그리고 하단에 에스에스디 추가 슬롯과 엘티이 모듈 설치 슬롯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충분히 업그레이드까지 가능합니다. 저는 리뷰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지피디라는 브랜드도 들어봤지만 하지만 관심 없는 분들은 이거 잘 모르는 브랜드인 경우가 많을 거예요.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진짜 이번에는 어? 이거 진짜 사도 좋겠는데? 라고 생각을 한 게 뭐 물론 뛰어난 하드웨어 완성도와 성능도 있지만 이번에 이게 처음으로 국내 정식 인증을 받고 딱 들어와가지고 국내에서 바로 에이에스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전에는 중국 직구 사이트 이용해서 구입을 하게 되면은 에이에스는 사실 다시 그냥 중국으로 대신해서 보내주는 역할밖에 안 해줬거든요. 그러면 또 몇 주 걸리게 되는 건데 그게 좀 불편하잖아요. 그런데 이번에는 정식 인증받고 국내에서 그냥 바로 구입하고 에이에스까지도 가능하다 보니까 어? 이거 지금, 지금, 지금인데? <laughs> 현재 잘 쓰는 랩탑이 있는데 이거를 또 산다. 이거는 저는 솔직히 말리고 싶고 마침 랩탑 교체 시점이 됐다. 그런데 나는 종종 집에서 게임도 한다. 즐겨한다. 그러면 저는 이번에 이거 진짜 꼭 한번 써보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. 이거 저는 중국 본사에서 제품을 대여받은 건데요. 제가 아래 더보기 링크에 국내 공식 출시되는 제품 구입할 수 있는 거 적어둘게요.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 번씩 거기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저도 구입하려고요. 해야 될 것 같아. 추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. 저는 또 재밌는 제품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Bye guys!